바로 전 영상에 찌름에 관한 그런 영상을 올렸는데요. 중단을 낮추면서 뒤로 빼시는 그런 경우에 양손 찌름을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주제 영상이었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은 찌름은 언제부터 연습하는 게 좋을까, 언제부터 사용하면 좋을까, 그런 글이 있었는데요. 제 생각에는 손목과 머리와 허리 기술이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 다음 단계가 되면 먼저 이동하고 먼저 성공하게 되면 약간 불리해지는 경우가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상대가 먼저 움직이도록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 상대가 움직이지 않을 때 그걸 깨트리는 기술로 머리나 손목, 허리 그 기술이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움직이지 않는 상대를 그리고 중심을 지키거나 아까 그 말씀드린 대로 그런 하단을 하면서 뒤로 빼는 그런 경우에 허점을 찌르기 위해서 찌름을 시도하고 연습하면 좋겠다. 그리고 중단으로 계속 버티시는 분 있죠. 주로 이런 경우 한손 찌름을 해서 흔들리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연습을 시작하는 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 머리, 손목, 허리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많이 능숙해지고 난 다음에 시도하고 연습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물론 준비는 저단자 때부터 개인적으로 타격된 연습은 꾸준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대련에서는 우선 다른 기술을 먼저 익히고 그런 것들이 익숙해지는 때가 되면 단에 상관없이 들이 익숙해져서 먼저 움직이면은 허점이 보이게 되는 그런 공방, 그런 정도 수준이 되게 되면 찌름을 연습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영상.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